자, 이제 수비를 해봅시다. 사이퍼의 수비.
여기가 좋겠군.
일단은 카메라는 저기다 두고 C로다가 왠지 A로 또 닭돌할 것 같긴 한데 C에다가 요렇게 제가 점프를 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.
이건 여기에. 그래, 이거 여기가 좋겠군.
아, 완벽해. 시작과 동시에 다 나버리네. C로 올라와봐. 안돼! 나 지켰어.
찾았다.
어떡해요?
감옥 작.
어떡해요?
감옥 작.
손가락. 잡아, 잡아, 잡았어.
멍청한.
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노? 어허, 어허. 내밀어? 내밀어봐. 갔네? 안 갔어?
C 지점 적 발견.
오케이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차분하게 머리, 머리. 좀 맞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놈들을 처치.
아, 인버 살까? 인버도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.
죽으면 안 돼. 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생명이거든.
이건 여기에. 저건 저기에.
오케이.
그래, 이거면 돼.
한 번 더.
여기가 좋겠군. 카메라가 파괴됐다.
안 돼. 아, 뭐야.
스파이크 설치.
재장전 중. 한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녀석들의 정신을 파고들어서 약점을 찾아내자고.
어디 보자. RS? 좋다. 사이퍼 수비 RS 좋지. 이거를 이번에는 요렇게 요 모서리에다가 놔주고 뭐를 안으로 말아.
저건 저기에.
안으로 말아.
이건 여기에.
요렇게. C야? C야? C 왜 이렇게 좋아해? 안 지킬 줄 알았는데 지켰네. 아, 쉣.
함정을 들켰어. 감옥
잘 안 보일 거야.
안에 거 걸려라. 아, 뭐야. 옆으로 왔잖아.
시야를 훔치겠어.
자극제 설치.
레이즈 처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재장전 중.
이 폭탄 때문에 조금 그렇다. 폭탄을 갖다가 안 맞도록 덫을 쭉 빼야겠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쩔 수 없다.
간식 먹을 시간.
어, 미안. 내 것만 챙겨왔거든.
자, 어떻게 할까. 왠지 레이즈가 한 번 더 본인의 폭탄으로 다 부시고 들어오는 전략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뒤로 빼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 저건 저기에.
해놓고 이거 여기 옆을 막아. 이러면 들어오기 좀 그렇겠지? 여기 리콘 날아오겠지? 아니야? 아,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야들아? 왜 왔어? 위에 연막이 있을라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없네? 한 명 어딨어?
정말 한심한.
어딨어? 총, 총, 총! 아, 안 돼, 아파. 안 돼. 오케이!
용기는 가상하지만 공포 앞에선 누구도 버틸 수 없지.
팬텀.
저 핑은 무슨 의미일까? 뒤로 빼.
이건 여기에.
폭탄은 안 맞지만 왜인지 설하다가 걸리게끔.
여기가 좋겠군. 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여기다. 아, 왜 나만 걸려. <laughs> 뒤에 있자. 덫이 있으니까 뒤로 빼.
여기 자극제 신호기.
덫 걸려봐.
재장전 중.
걸려봐. 걸려봐. 뺐네, 뺐네.
내가 찾아주지.
C 지점 적 다수 발견.
근데 폭탄 안 쓰지?
두 명 찾았다.
폭 나왔다.
연막탄 투하.
함정을 들켰어.
아, 저기 부러지네. 아, 이거 딱 뒤를 보려고 했는데 딱 오네. 자석게임, 자석게임. 뭐야. 아우. B구먼. 자석게임.
스파이크 설치.
발견.
여긴 없고, 요 뒤에 있지 않을까?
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없고, 들어왔구나. Aim, aim, aim.
재장전 중.
오케이.
내가 찾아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여기 있다. 내가 해체, 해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 보이지도 않는데.
여기 느낌 있네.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.
숨어 쏠걸.
자, 얼른 끝내고 나가자.
이거 또 상당히 뒤로 빼야겠네. 폭 던지면 그냥 나의 덫이 허무하게 사라지는구나.
저건 저기에.
못된 것.
이건 여기.
어? 이런 것도 있네? 뒤로 빼서 이렇게 하자. 왜 이렇게 좋은 생각 같지?
나 보고 싶었지?
여기 뒤로 도는 거 체크. 아니다, 안에 둘 걸 그랬나?
A에서 적 발견.
몰래카메라 찰칵. 여기 위에다 올리겠다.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몰래카메라 체크.
카메라 꺼졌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 저기 있고. 뭐야. 다 죽는데? 아이고. 다 숨어있잖아. 돌릴라나?
그냥 잡네. 나이스 하구먼. 팬텀.
총에 묻은 지문 닦는 거 잊지 마. 그 정도는 기본적인 범죄 에티켓이라고. 그래, 이거면 될 거야. 여기가 좋게. 이건 여기에.
어디 보자. 오나 안 오나?
중앙에서 적 발견. 눈을 가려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쉽게 죽지 않아.
초보같이 우물쭈물 하지 말고 가자.
이번에도 C를 갑시다. C로 가가지고
충전이 필요해.
너무 심한가나? 근데 이미 다른 팀원이 A랑 B를 가가지고 C 말고는 딱히 갈 데가 없는데. 요 짝대기다 뭐 못하나? 안 되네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이렇게. 안 깔길 잘했다.
중앙에서 적 발견.
시야를 훔쳐주지.
연막 투하.
에헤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죽어. 벌레 같으니.
찬물을 끼얹어 볼까?
저건 저기에. 여기가 좋겠군. 이건 여기에.
이거 재밌겠는데?
중앙에서 적 발견.
카메라 작동 중지.
아헤이. 잡나 했더니.
연막탄 투하. 간다.
잘 안 보일 건 아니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의 스파이크.
중앙에서
잡았다. 잘 쉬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자극제 간다.
놈들을 쓰러뜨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거야. 그냥 총을 쏘면.
버려줄 사람, 도와줄 사람. 고마워.
저건 저기에.
동생아, 널 위해서야.
여기가 그래. 이거면 될 거야.
사냥 시작이다.
오케이.
아까운 없어.
나이스. 나이 나이 나이스.
시야를 훔치겠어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나이 나이스. 다 이쪽으로 온다. 어떡하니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보내.
시야.
<gasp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. 오케이, 오케이. Yes. 제로팽이다.
재장전 중.
오.
매치 포인트.
핑크 제로팽.
돈이 필요해.
끝장내버려.
핑크, 핑크. 아하하하. 여기로 올라 그러네? 여기 하나 맞고.
저건 저기에.
대충 이렇게 하자. 아, 여기 또 폭 던지는데?
자, 어디에 설치할까?
폭 던지는 거 어떡하지?
아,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괜히 안 뺐네.
연막 투하한다. 받아라. 망쳐.
오른쪽에 소리 난 것 같은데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네. 마지막으로 보게 될 게 내 얼굴이라니. 운도 좋네.
12대 11 연장 가나? 연장 싫은디. B에다가 깔아봐야겠다. B에다가 요렇게 요렇게
여기가 좋겠군. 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무장해주고, C는 폭탄 던지면은 다 부러지니까 카메라만 두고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여기 두고 했더니 A네.
도망칠 곳은 없다.
트마 있나? 트마 안 깔아놨나? 뭐지? 아까 전에 이거 밑에 이거 뭐였지? 돌리고 있나? 아닌데? 오케이.
여기 스파이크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안 보일 거다.
스파이크 저기 있어요.
조심하라. 명중이군.
오케이. 오케이. 네덧.
폭탄 받아라!
아, 폭탄 날라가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놈들을 처치.
오케이, GG.
수비팀 승리.
당연한 거 아니야? A 지점 스파이크 발견.